여러분 안녕하세요. 퇴근이 빨라진 엑셀 바쁜아빠티비의 바쁜아빠입니다. 오늘 삼십사 강 RIGHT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IGHT함수는 문자열을 오른쪽부터 추출하는 함수인데요. 이 함수도 기본적인 사용법 이외에 응용하는 방법을 말씀드릴 테니까요. RIGHT함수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은 뒤편에 있는 응용법을 먼저 보시고 종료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내용 진행해 볼 거고요. 진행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되는 거 아시죠? 지금 부탁드릴게요. 자, RIGHT함수 진행하기 앞서서 RIGHT함수가 어떤 함수인지 기본 정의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게요. RIGHT함수, 특정 문자열, 내가 찾고 싶은 문자열에서 원하는 개수를 어디부터? RIGHT함수니까 오른쪽부터 찾는 겁니다. 제가 기존에 left 함수를 말하고 left 함수 응용에 대해서 말했는데 left 함수는 말 그대로 왼쪽부터겠죠? 그럼 RIGHT함수는 오른쪽부터 문자열을 추출하는 겁니다. 자, 문자열 추출하는 함수 인수는 두 개가 있어요. 텍스트, 즉 찾고 싶은 문자가 어디 있냐를 선택을 하고 거기서 가져오고 싶은 문자의 숫자가 몇 개냐를 선택하는 게 num chars, characters 같아요. 이거에 대해서 두 개의 특정 함수를 가지고 있어요. 함수 인수를 가지고 있죠. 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머릿속에 인쇄하고 계시다가 예시를 들어서 한번 제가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ft 함수와 right 함수를 비교해 봤어요. 예전에 이십 강에서 left 함수와 left 함수 응용에 대해서 말씀, 말씀드렸는데 left 함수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십 강을 먼저 보시고 오시는 것도 좋은 팁이라고 생각드립니다. 자, left 함수 먼저 드릴게요. 얘가 이렇게 있습니다. 예제가 일 번, 이 번, 삼 번이 있는데 left 함수 원하는 쪽 기준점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이겠죠? left 함수니까 왼쪽부터 몇 개를 가져올 거예요 라는 거를 원하는 게 left 함수죠. 자, 한 자리 왼쪽부터 하나를 가져온다고 생각하면 왼쪽 A, B, C 중에는 A가 가져오겠죠. 그래서 함수를 보면 요 씨 포에 있는 셀, 즉 파란색 테두리에 있는 A, B, C 항목 중에 가져오고 싶은 문자열 일, 하나를 가져다 주세요 라고 해서 A가 나온 거예요. 자, 그러면 두 개를 왼쪽부터 가져온다면 가, 나, 다, 라 중에 가나 두 개가 오겠죠? 자, 씨 식스 열, 씨 식스 셀에서 두 개를 가져다 주세요. 자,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중에서는 세 개를 가져다 주세요 라고 하면 일, 이, 삼을 가져오겠죠. 이게 left 함수예요. 자, 그럼 반대로 right 함수 똑같이 적용하면 됩니다. 자, right 함수를 사용하면서 자, 오른쪽, 오른쪽에서 첫 번째 항목 A, B, C 중에 첫 번째 항목은 뭘까요? C가 되겠죠? 첫 번째 항목을 가져왔어요. 자, 다시 적용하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이쪽에 함수 마법사를 클릭해서 right 함수를 찾고 원하는 문자열, 가져오고 싶은 문자열을 선택한 다음에 그 선택한 상태에서 첫 번째 문자 하나만 가져다 주세요 라고 하면 C라고 반환이 되죠. 확인 눌러주시면 아까랑 동일한 항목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즉 가져오고 싶은 문자열이 오른쪽을 기준으로 해서 추출이 됩니다. 오른쪽을 기준으로 해서 첫 번째니까 C겠죠. 두 번째면 다라를 가져오겠죠. 세 번째면 삼, 사, 오를 가져오겠죠. 이게 right 함수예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어디다 써야 좋을까요? 자, 예제를 한번 들어볼게요. 과거에 바로 앞 시간에 제가 len 함수를 통해서 가져왔는데 len 함수를 통해서 문자열을 추출하고 제외하고 싶은 문자를 해서 크게 세 가, 세 개, 왼쪽부터 세 개를 가져다 주세요 라고 해서 이렇게 추출한 예제를 한번 드렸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제 제외하고 싶은 거, 요 항목이 바로 요 지점이겠죠. 요 지점. 자, 볼게요. 오른쪽 이 강원도 지점이라는 거에서 right 함수를 사용해서 두 번째 거, 지우고 싶은, 제외하고 싶은 게 두 번째 항목, 두 개의 항목이죠. 텍스트 두 개, 지점이라는 게 나왔죠. 자, 그러면 똑같이 right 함수 제가 여기 제외 항목을 이라고 썼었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강원도 지점, 부산 지점, 오른쪽 보면 지점, 지점, 법인, 지점, 본부, 검은색 글자로 된 항목이 두 글자였기 때문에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임의로 이렇게 똑같은 거를 복사를 하고 len 함수를 사용해서 내용을 정리를 해서 요 오 빼기 이, 삼, 즉 A 빼기 B에 대한 내용을 구한 다음에 left 함수로 해서 왼쪽에 있는 항목, 빨간색 항목들을 이렇게 추출했죠. 요거 바로 앞전 시간 len 함수에서 했던 거예요. 근데 오늘은 반대로 검은색 항목만 추출하고 싶은 거죠. 그거는 바로 RIGHT함수, 오른쪽에서 두 번째에 있는 RIGHT함수를 가져오면 됩니다. 자, 똑같이 해볼게요. right, R I G H T 하게 되면 이렇게 기존에 뜨고 기존에 제공된 함수가 뜨고요. 이 상태에서 탭을 누르면 바로 괄호가 쳐지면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클릭을 하고 갖고 오고 싶은 게 두 번째죠. 지점이라는 걸 갖고 이렇게 두 개를 쳤습니다. 그럼 똑같이 지점이 나왔죠. 자, 쭉 드래그해서 원하는 걸 지점, 지점, 법인, 지점, 본부를 추출했어요. 이게 바로 RIGHT 함수에서 두 번째, 오른쪽부터 몇 개를 가져올 거냐라는 걸 선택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하고 싶은 마지막 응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RIGHT함수 응용. 보통은 회사에서 정보 시스템을 쓰거나 뭐 이알피 시스템을 썼을 때 이런 코드들이 아닌 텍스트가 나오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럴 경우에 여러분들이 이걸 통해서 수작업을 하다 보면 굉장히 많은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예제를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먼저 하고 싶은 거는 장려금 계산 방법에 대해서 지급 금액을 선정하고 싶은 거예요. 자, 지점에 대한 장려금은 이 퍼센트, 법인 이 점 오, 본부 삼 퍼센트에 대한 지원율이라는 것을 우리가 정의를 해놨어요. 이 정의해 놓은 것들 중에 이알피 시스템에서 이렇게 지점과 법인이 텍스트로만 구분이 되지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랬을 때 RIGHT함수, 앞서 보셨죠? RIGHT함수를 통해서 지점과 법인을 추출해 낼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써볼게요. RIGHT, right 나왔죠? 라이트에서 탭을 누르면 바로 함수로 적용이 됩니다. 여기서 원하는 부산 지점을 클릭하고 내가 원하는 두 번째까지만 가져다 주세요. 텍스트 두 개를 가져다 주세요 라고 해서 이를 선택했습니다. 사, 만약에 세 개를 선택하면 어떻게 할까요? 자, 한번 샘플 해볼게요. 세 개를 선택하면 부산 지점에서 오른쪽 점, 지, 산까지 나오겠죠? 자, 이렇게 산지점 이렇게 나왔겠죠? 이거를 저는 두 자, 두 글자, R I G H T에서 두 글자를 가져다서 지점인지 법인인지를 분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 상태에서 쭉 드래그를 하셔서 지점과 법인을 분류해냅니다. 그 상태에서 브이룩업을 걸면 되겠죠? 자, 브이룩업을 이렇게 걸었어요. 자, RIGHT함수로 추출된 요 지점을 통해서 자, 이의 구 열이겠죠? 요 RIGHT함수로 추출된 이걸 통해서 요 빨간색 항목, 여기 장려금 지원율이라고 하는 마스터 파일에 있는 걸 통해서 두 번째 지원율을 가져다 주세요 라고 해서 브이룩업을 걸었죠. 그래서 쭉 걸어보면 각각의 자, 법인은 몇 프로죠? 법인은 이 점 오 퍼센트, 본부는 몇 프로? 삼 퍼센트에 대한 장려금을 지원해준다 라고 해서 매출액 대비 몇 프로를 주겠다라고 해서 둘을 곱했어요. 천 곱하기 이 퍼센트는 자, 이십 원. 그럼 여기는 어떻게 될까요? 똑같이 내가 이번 달 부산 지점에서 발생된 매출액에서 얘는 지점이니까 지점은 이 퍼센트가 되겠죠? 아, 이 퍼센트를 곱했죠. 그러면 이 수식을, 서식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서식을 정리하고, 정리된 서식에서 자, 요거 두 개 곱하면 사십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원하는 지원금액, 장려금 지원금액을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요. 자, RIGHT함수 자체는 간단한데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응용을 할 수가 있는데, 오늘은 장려금 지급같이 특정 마스터에 있는 항목을 지점과 법인, 본부를 분리해서 가져와서 브이룩업을 걸어서 지점 지원율을 선택, 지원율을 만들게 되고, 지원율을 통해서 지원 금액까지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RIGHT함수 굉장히 간단하죠? 그런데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응용할 수 있는 방법이 다양하거든요. 오늘 제가 예를 드신, 예를 들은 것처럼 그런 방식으로 지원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RIGHT함수 잊지 마시고 이런 상황이 됐을 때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퇴근이 빨라진 엑셀, 저희는 여러 가지 엑셀과 파워포인트 다양한 내용들을 채널에 보유하고 앞으로도 채널에 대해서 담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들어와서 구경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좋은 내용이 있으시면 또 같이 공유하고 가져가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퇴근이 빨라진 엑셀 오늘 삼십사 강 RIGHT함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볼게요. 안녕.